프렌치 치킨버거 드셔보셨나요? 성수동 르프리크에 다녀왔습니다. 아늑하고 고풍스러운 분위기에 시크릿한 느낌이 있는 식당이었는데요. 음악 선곡 센스가 너무 좋았습니다. 시그니처 버거는 꼭 매운맛 3단계로 주문해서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삭한 식감이 좋았는데요. 번과 치킨 패티의 조화가 너무 대단했습니다. 스페셜 버거 33번째 에피소드 샥슈카는 치아바타 번에 안쪽으로는 갈릭 크림치즈와 루꼴라, 하리사 소스에 버무린 치킨 패티 위로 양파 피클이 올려져 있고 수란을 올려주는데요. 부드럽고 담백한 맛입니다. Eggplant는 담백하면서도 간이 좋았고요. 그라나 파다노 치즈가 녹을 때 입안에서 가득 퍼지는 풍미가 좋았습니다. 머쉬룸은 세 가지 버섯을 미소와 버터에 졸여낸 뒤 수란과 옥수수 퓨레를 곁들인 버섯 플레이트인데요. 수란과 소스가 섞여졌을 때 소스의 맛이 너무 좋았습니다. 버거를 먹는다기보다는 요리를 먹는다는 느낌이었습니다. 다음날 숙취엔 주당의 비결.